보니까 현장에서 제가 처음 봤습니다. 헬기장도 다 하는 이야기 일부만 하려 하더라고요.
예.
그리고 헬기장 이거 해봐야 삼천 명밖에 안 됩니다.
예.
이걸 다 하십시오. 그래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현장에서 듣고 반드시 시정하는 방향으로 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
예. 어, 뭐 그렇다 하더라도 시간은 지금 상당히 좀 지나 있는 상황이고요.
예.
존스 존스 사령관하고 인터뷰한 지가 꽤 된 것 같은데 그때 저희하고 인터뷰할 때 바로 다음 주 한다고 해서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결과가 안 나오고 있으면 궁금증은 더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, 그런데 이제 이게 그 미군 쪽의 얘기대로 그 이후에 나온 얘기가 뭐냐면 매립된 드럼통은 반출됐다, 어디로 갔는지 모른다라는 얘기가 나왔었거든요.
예, 예, 맞습니다. 예.
어, 근데 실제로 반출되고 없다면 레이더로 암만 조사해도 그게 안 나올 텐데, 어, 문제는 그게 아니라 즉 거기 드럼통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도 중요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혹시 있을 수 있는 토양의 오염 문제, 어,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.
예. 네.